절로 가자. 아, 근데 이거 어떻게 뚫고 가지?
그게 가다 만날 것 같은데? 저 길은?
일단 비행으로, 어, 비행으로 가야 되겠다.
여기서 한 번에 한 번에 비행 되잖아.
비행으로.
거기 아니고 직진 아니야?
그 뒤로 뒤로 돌아서 가요. 뒤로.
뒤로 돌아서?
왼쪽으로. 예.
음. 저 바닷가 길로.
그래.
핵쟁이인데 같이 가자.
굳이 근데 핵 쓰는데 우리가 필요 없긴 한데.
<laughs>
아니야. 핵, 핵도 다구리 맞으면 답이 없어.
맞아.
그러니까 우리 데리고 다니는 거야.
응.
음.
<laughs> 핵 아니죠.
응. 아니, 설마 핵 쓰겠어?
핵 아닌 척 해야 되니까.
이렇게. <laughs>
<laughs> 핵으로 천부장공 맞췄네, 알고 보니까.
근데 핵, 야, 핵 막고 있네.
어, 여기 사급병. 오케이.
죽은 거야?
죽었어? 응, 죽었네.
어디 갔나? 아, 죽은
어, 일, 일성.
장군, 장군!
일성! 일성 못 참지!
알목.
면제?
알목.
아, 차갑이야.
차단, 중복.
어.
죽어라!
치유 죽여버릴까?
또 죽여버려야겠다.
어, 이 번 공성 있어.
네, 이 번 때리고 있어요. 이 번 침묵. 이 번 컷.
공성 컷.
사 번.
사 번 때리고 있어요. 그 사 번 컷.
일 번.
나만 애들.
너 안 아파.
나만 애들 컷.
튄다, 쟤. 무용 튄다.
튄다.
돌격 쓰고 졸라 째는 것 같은데?
그니까. 어, 아, 진짜 쫓아갈 수가 없네. 퉁?
어, 풍 받았다, 우리.
내가 있,
나이스.
안 되지, 안 되지.
내가 있어! 내가 있어!
아니지.
나이스.
아무개는 아니지, 못 참지.
나이스, 나이스. 못 참지. <laughs> 나이스.
아니다, 와.
나이스, 나이스.
아니다.
아니다.
이 새끼.
아, 근데 박을 데가 없네.
이거 아까 어디 있었지? 치유, 치유 있었는데? 죽었나?
도망갔어요. 알배기.
와. 아, 다른 팟인가 보다.
우리 많이 잡은 것 같은데?
어, 어포 개짭짤하네.
네, 한 판 넘게 잡았어.
어, 어포 계단데?
응. 아, 있어. 그래, 집 가가.
아, 밥 먹다가 젓가락 던지고.
응. <laughs>
<laughs> 장교 가지고 마이크 바로 켰어.
근데 그럴 가치가 있었어. <laughs>
맞아.
어, 이건 못 참지.
아.
<laughs> 젓가락 바로 던져야지.
참지.
아니, 홍, 홍합 까먹고 있었는데.
응. 어, 여기야. 한 팟인가?
그런 거 달기 시작하면 한도 끝도 없어가지고.
위엔가? 어, 위에, 위에.
어, 미안.
어, 뭐야.
임신.
어디 갔냐?
위에, 위에.
은신, 은신.
위에 있어. 아니, 아니, 여기 있어. 한 팟. 내 타겟.
잠깐만요.
어, 여기 옆에 있는데 스포?
온다.
일 번. 일 번 녹이세요. 뒤에 일 번.
오케이.
야, 마주가 세 명인데?
어, 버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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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버려. 일 번, 일 번. 다시 일 번 바꿨어요.
두 명인가? 응.
나 띵, 나 띵 걸렸어요.
오케이.
네.
그리고
좀 주세요. 일 번.
존나 많네. 이
다시 일 번. 일 번 치유, 일 번. 아, 이 번, 이 번, 이 번.
번, 이 번, 이 번 때리고 있어.
오케이. 발목.
오케이, 나이스. 고리에, 고리에. 일 급짜리다, 이거. 안 돼!
많다, 많다.
어, 너무 많아, 너무 많아.
개 많은데?
백, 백, 백. 날조 한번 하세요, 그냥. <clears throat> 밑에도 많다, 여기.
또.
이거 정비 한 번만 합시다, 여기.
온다, 뒤에. 와, 와.
나 같으면 암수 끊는다.
잠습! 근데 여기 급수 높은 데가 없어. 아, 타투?
응, 다,
나 칠 급인데.
그런 건 상관 안 하잖아.
그렇지.
나 월요일부터 어포 올려야지.
우기성, 우기성, 뒤에 우기성!
아!
수포! 와, 끊었다, 수포. 수포!
아, 미친. 플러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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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플러스.
칠부터 까야 돼, 이거. 칠부터.
치유, 치유.
나포해! 아, 침묵.
우기성, 우기성 내가 세워놓을게. 우기성 일 번 까, 일 번 까, 일 번 까.
지금
나이스.
이 번. 레이드?
어.
우기성?
아니, 아니야. 어우, 어, 우기성 까.
우기성. 우기성 컷.
<clears throat>
와우! 너무 놀랬어.
힘이 빠졌다. 물감이 안 들어간다.
와, 씨고.
맞아, 엄청나네?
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뒤에, 뒤에.
아, 씨. 저걸 못 잡네.
맞아, 맞아. 아, 치료 개잘 터진데, 이거.
와.
너무
쫓아오네.
새로운
정리 어떻게
아, 왜 이렇게 많아?
아우! 우리 신망이 있잖아. 파이팅 해보자.
앞, 앞, 앞에서 잡읍시다.
내 타겟 일 급.
음, 쟁이.
발목.
삼 번. 남은.
일 번.
음.
번.
아, 어, 돌아왔어.
세 번. 일 번, 일 번, 일 번. 읍내, 읍내, 정령. 어, 나 지금 뛰고 있어. 마천.
예, 일 번 다시.
일 번.
초. 아, 저 버리고.
사투 비행.
개봉구, 개봉구.
지웠고.
아, 계속 버려야 되나?
도피, 도피. 아이고, 어, 이게 잡아.
그렇지.
어, 됐다.
돌아.
남은, 잡고.
오른쪽 밑에. 제. 아.
도금이.
어, 그렇게 해야 된다고 하더라.
난 지금 앉아서 일어나기도 힘들어.
그럴 때 희열을 느끼지.
아.
아, 그래.
<laughs>
와, 똥 나오겠다. 그렇게 하면 죽어.
똥에 안, 안 좋은 추억 있지 않아, 타투?
아이씨. 아, 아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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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파.
에? 아, 타투.
예?
어우씨, 졸라 많아.
일 번, 일 번.
우리 신방이야.
순서 올렸어요.
계속.
아, 눈 안 들어요.
음, 참.
공절.
커, 커, 커.
뭐야, 안 찍혀.
여기.
아무거 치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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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치유.
아!
아, 나 죽었. 안 돼. 와우.
아.
차단.
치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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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 번, 치유, 일 번. 일 번, 일 번, 일 번, 일 번, 일 번, 일 번.
너무 멀리 돌지 마.
일 번.
어, 도망갔어.
아,
검, 야, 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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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번, 이 번.
네.
한 번 봐줘야 돼. 검, 이 번, 이 번 봐줘야 돼.
나이스.
삼, 아, 삼 번 그냥.
발목이요.
아, 아, 이 번 봐야 한다니까.
와.
정령 일어났어요.
아,
어.
절규. 전보네?
아, 김, 김똥똥 일어났어. 정령, 정령, 정령.
아, 김성이 낙가.
금기, 금기, 금기도 있어. 일 번, 일 번, 일 번. 차례 이 번.
아, 힘들어.
이 번 딸, 반피, 딸피. 이 번도 딸피 한 번.
이 번 컷, 이 번 컷.
아이템 부활, 일단 아이템 부활해.
어, 잘 떨어졌다, 누나.
나이스. 어, 예. <laughs> 차를 먹었다.
아, 나 손가락 근육 짤 것 같아.
신석이, 네.
일어나셨구나.
수인 누나한테 안 들어가가지고.
어, 아, 까비.
너희들 나 죽이고 너희들끼리만 먹으려는 거지.
아니, 차단이 피시 형한테 안 들어가가지고.
그만해. 너희들 나, 나 빼고 다섯 명이서 먹으려고 지금 이런 거지.
어퍼가 짭짤했어.
일로와, 신방, 신방 살아있는 사람. 뭔가 잘못됐어, 지금.
신방 살려서 안 때리는 거야?
에, 애용이, 애용이, 애용이 잘못됐어, 지금.
아, 진짜 안 맞는.
일로와. <laughs> 아, 진짜.
뚜띠. 안 돼, 내려가지 마.
나는 안 된다. 아, 진짜. 어, 뭐야, 어디 갔어?
어, 어디, 어디,
날 잡혔어.
날정은.
알죠.
근데 걸렸는데?
나 바로 옆에 있어.
어, 지금 죽었어? 뭐야?
발목.
누나 자꾸 왜 붙여요? 뺨친 거예요?
아니, 박수 쳤어.
<laughs> 깜친 거.
아니, 소환, 소환 돼. 야, 외곽으로 좀 가자, 외곽으로 좀 가자. 소환 좀 하게.
아, 나 이거 걸렸다.
아, 계속?
어디, 어디, 어디.
잠깐만. 아, 계속.
응, 잠깐만.
계속.
때리는 소리 나는데.
응.
어.
박수 쳤어. 아니, 왜 안,
세시아티로 잠깐만 한번 가자.
안 눌렀지?
나 소환 좀 하게.
오케이.
세시.
아, 신방 아깝다.
심한 아깝다, 진짜.
나 괜찮아.
죽었는데 박수를 왜 치지?
어? 너무 놀래서.
<laughs>
모르겠어. 잘 모르겠어.
아, 웃기다.
저 누나도 잘 모르겠어.
모르겠니?
왜?
뭔 말해줘?
나 왔어.
응. 응.
나는 스스로 정신 차리라고 뺨 때린 줄 알았어.
<laughs>
<laughs> 탁탁 소리 나게. 그거 자아가 아닐까?
그럼 졸라 웃겼겠다.
<laughs>
아니야. 누나 되게 소중하게 생각해서 그런 짓은 안 한다.
<laughs> 아니, 너무 놀래가지고 나 모르게.
아, 버프 좀, 뛰 버프 좀 주고. 아, 잠시만. 어.